56A
아, 예. 아, 지금 봅시다.
56A 통합부 16강 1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자, 지금 또 16강이죠. J3, J4 통합부 16강입니다. 16강 우리 울산 하나, 예, 울산 하나 팀과, 예, 저 형우 팀이죠. 예, 형우 팀이 지금 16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박재희. 아, 자, 아, 예. 우리 족진남은 예선에서 우리 형우팀한테 2대2, 세트스코어 2대1로 분패를 했는데 말이죠. 예, 형우팀이 16강 어떻게 뭐 잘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자, 하나. 유지영 선수 여지 없습니다. 뭐. 예. 사실상, 예, 우리 형우팀이 힘들 거라고 예상하는데 말이죠. 예. 공은 둥근 거니까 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좀 전에 했던 16강 우리 부산중앙이 창원선을 갖다 꺾었거든요. 예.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창원선을 우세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많을 건데 말이죠. 예, 공은 둥근이에요. 자, 홍민우, 예. 아, 예, 뭐 좋습니다. 수비 좋아요. 아, 투수 뭐 기가 막히죠. 아, 너무, 아, 예, 길었네요. 박효수, 예. 아, 투수가 길었어요. 자, 2대3. 아, 초반이니까 말이죠. 3대2. 예, 초반입니다. 형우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아, 돌돌이 서브. 예. 자, 유재율. 저런 공격은 막히죠. 예. 아, 예, 받았어요. 오. 어떻습니까? 받습니까? 예, 받았어요. 자, 아, 전민호. 예, 그냥 넘기네요. 어떻습니까? 박효수. 잡나요? 예, 잡아요. 야, 아, 좋아요. 안축입니까? 아, 안축이, 이장혁, 안축이 뭐, 나왔습니다. 예. 아, 정확성이 떨어지는 이장혁의 안축. 예. 멀리서, 예. 자, 유지영의 서브죠. 자, 이장혁. 아, 예. 인입니까? 인이라는, 예, 인입니다. 예, 유지영이 아웃이라는 시그널을 보냈는데 말이죠. 자, 인입니다. 아, 진실은 족진남에서 확인하시고. 자, 유지영 선수. 진실은 족진남에서 확인하세요. 자, 점수 3대4로, 아, 생각외로 지금, 예, 형우가 지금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상 밖이네요. 역시 공은 둥글다. 어째 될지 알 수 없다. 지금 창훈선 집에 갔거든요. 우선 하나도 집에 가나요? 야, 아직 초반이니까. 예. 오늘의 강팀이. 아, 그렇죠. 아, 참 좋네요. 유지영. 아, 참 좋아요. 아주 부드러운 유지영. 아, 유지영 선수. 예. 시간이 갈수록 기량이 좋아지고 있는 유지영입니다. 박효수. 자, 홍민호. 아! 허허. 역시, 예, 수비 좋아요. 오, 뭡니까? 유지율. 안축이 뭐. 아. 뭡니까? 뭡니까? 이철우. 아, 예. 홍민우. 살린가요? 살렸어요. 역시. 아! 아하! 이장혁. 예. 그렇죠. 실수가 나왔습니다. 이장혁. 예. 아, 예선에서 족진남 이겼어야 돼. 이겼으면, 아, 저 자리에 족진남이 있었을 텐데 말이죠. 아, 참. 실력입니다. 모든 게 실력입니다, 여러분들. 실력을 쌓아야 됩니다. 예. 아, 그렇죠. 오늘 뭐 저거 안 통하던데 계속 하네요, 이장혁. 아, 뭐, 뭡니까? 이거 뭐, 아, 우리, 아, 유지영 선수 최강 보내야 됩니다. 아, 너무 잘해요. 아, 박효수. 최강부 출신인 박효수. 홍민우. 아, 그렇죠. 아, 아웃입니다. 오, 아웃인 것 같은데 말이죠. 잡히나요? 잡히죠? 예. 여지없는 공격 나옵니다. 아, 여지없는 공격이에요. 아, 깔끔한 공격. 유지영. 아, 우리 형우팀이 약간 버거워 보입니다. 예. 분위기가, 아, 그러면, 파이팅도 좋고요, 유지영. 예. 키가 큰 박효수.
에헤이, 이장혁 선수. 경기가 안 풀리니까 또 실수가 나옵니다. 예, 이장혁. 47세 이장혁. 예, 47세 맞죠? 예, 48세인가요? 아, 이장혁 선수. 곧 50대가 되는 이장혁. 예. 하지만 파워 좋아요. 이장혁. 종아리가 엄청 두껍습니다. 아, 예. 와, 공이 날라오네요. 예. 예, 유지영. 예, 아, 예. 자, 전민성 선수. 넘겨요. 넘기고, 유재열. 아, 박교수. 어디로 찰 겁니까? 예. 아, 참네. 뻥뻥 소리가 납니다. 뻥뻥 소리가 나. 예, 공 터지겠어요. 9대4. 예, 예. 아, 경기가 진행되면서, 예, 실력 차이가 확연히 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사실 버거워요. 유지영의 하나. 형우가 상대하기 버겁습니다. 예. 우리 저 형우 팀은 사실상 그 40대 팀이거든요. 예. 전민성, 그리고 저기 그 박재희, 이장혁 전부 다 40대 선수입니다. 그리고 우리 저 홍민호 선수는 뭐 생긴 건 40대입니다. 지금. 예. 아직은 40이 되지 않은 홍민호. 예. 서울에서, 예, 선진족구를 배우고 온 우리 홍민호. 예. 아, 힘을 내야겠죠. 예. 지금 옆에는 우리, 예, 오륙과, 아, 뭡니까? 뭡니까? 예, 오륙과, 팀이 스타, 예, 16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오. 아하, 뭡니까? 그렇죠. 예, 모든 경기가 지금 흥미진진하네요. 아, 이제. 자, 경기가 다시 재개됩니다. 자, 9대4입니다. 9대4. 아, 힘든 경기를 하고 있는 부산 형우팀. 아, 세팅이 안 나오네요. 그렇죠. 아, 여지 없죠. 예, 10대4입니다. 아, 원사이드한 경기를 하고 있는, 예. 아, 옆에 우리 오류팀 파이팅 좋아요. 괴성을 지르고 있는 오류팀.
자, 박효수. 너무 차기입니까? 아, 예. 좋아요. 홍민호. 아, 예. 잘 봤어요. 이장혁 잘 봤어요. 빈 곳을 잘 노린 이장혁이. 아, 발바닥 밀어차기. 예.
다섯 코트 J5 16강 재미삼아 A, 상신 B, 상진 B, 재미삼아 A 다섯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자, 전민성 선수의 서브로, 예. 자, 시작됩니다. 유재유. 어디로 찹니까? 아, 연타. 아주 간결한 스윙을 하는 유재혁. 자, 11대 15, 11대 15로 코트 체인지네요. 후반전을, 예. 아, 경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형우와 하나의 16강 후반전이 21점 단세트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홍민호.
박재희. 아, 예, 맞죠?
아웃코트 J5 16강 부산 A 김희선 부산 A J5 16강 아웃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예. 자, 유지영. 아, 예, 받았어요. 아, 예, 이장혁의 럭키 점수가 하나 나왔습니다. 예. 자, 6대 11이네요. 6대 11. 여전히 점수차가 많이 납니다. 6대 11. 5점 차가 나고 있네요. 자, 박재희. 아, 예. 리시브 안 좋네요. 아, 예. 뭐, 전부 다, 우리 하나팀, 예, 전부 다 뭐, 공격력이 장난 아니네요. 자, 이장혁. 자, 어떤 공격이 나올까요? 꺾어창입니까? 앞이네요. 아, 받았어요. 유지영. 아, 유지영의, 예. 힘 안 들이고 1점. 예. 빈 곳 보고, 예. 툭 차는 1점이 나왔습니다. 예. 12대 6. 유지영 선수 노련하네요. 예, 노련해요. 우리 유지영 선수가 뭐, 무난하게 결승전 갈 것 같은데요. 예. 아, 수비도 좋죠. 예. 아, 넘어갔어요. 아, 예. 이장혁. 왼발. 이장혁의 왼발이, 예, 터무니없는 궤적을 그리면서 아웃되네요. 이장혁. 아, 예, 박재희. 아, 넘었어요. 예, 안축. 안축 파고 있습니다. 홍민우. 홍민우의, 아, 왼발. 예, 88번 홍민우. 예, 아쉽네요. 예, 6대 14인가요? 예, 그러네요. 6대 14. 아, 예.
3코트 3코트 통합부 16강 히어로 유지영
아, 예, 유지영. 예, 노타치죠.
통합부 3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예, 17대 14. 아, 14대 7. 14대 7로. 예. 아, 박재희. 예. 미소가 아름다운 박재희 선수. 예, 좋습니다. 예. <laughs> 아, 좋아요.
아, 저거는 뭐, 저걸 어째 막습니까? 예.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 참. 예, 예, 이제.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유지영. 아, 멋진 공격이 나왔네요. 유지영. 아, 넘사벽이에요, 유지영. 어떻게 됩니까? 아, 세팅이 안 됐어요. 아, 이장혁. 글쎄요. 예, 지금은 뭐 조금 할 맛이 안 나죠. 7점이면 16대 7인데요. 조금 할 맛이 안 납니다. 지금 이 점수. 예. 인입니까? 예, 인플레이네요. 아, 이것도 뭐 어찌 해보려고는, 유지영. 이것도 어찌 해보려고. 예. 아, 예.
중앙하는 거 봤나?
오, 중앙 이겼어요. 오, 깜짝 놀랐어요. 와, 나는 당연히 질 줄 알았거든. 와, 잘하더라. 아, 유지영. 예. 깔끔하네요. 예.
아, 계속 넘어치기.
허탈합니다. 저런 공격 받으면. 예. 자, 17대 8이네. 17대 맞죠, 형님? 17대 8이네요. 예. 박재희, 예. 허탈한 웃음을 짓고 있는 박재희 선수. 예. 끝나고 뭐 한잔 하면 됩니다.
J5 UN EO A EO A UN J5 노
예. 아, 우리 J3, J4. 예. 아, 막차죠. 우리 이장혁 선수. 예. 아쉽네요. 이럴 때는 말이죠. 공격수 입장에서, 아, 시합이 빨리 끝나기를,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예. 이해합니다. 예. 그런 마음 이해해요. 보죠. 인사성 바른 우리 박재희 자수비. 예. 부산 백병원에서 연구위원으로 일하고 있는 박재희. 힌지를 열심히 키우고 있는 우리 박재희 선수입니다. 아, 홍민우. 이장혁. 아, 이장혁 빠따 좋아요. 자, 어째 해보겠죠. 아, 이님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아웃입니다. 유지영. 예, 막차도 막 총알이 많아요. 9점이네요. 9점. 18대 9.
아, 유지영. 예. 유지영이 빵빵 차가지고 공주로 갈 사람이 없습니다. 예. 자, 옆코트에서는 5, 6과 지금 김스타. 아, 좋아요. 김민수. 김민수 좋아요. 10대 8이네요. 10대 8로 5, 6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홍민우. 자, 유지영. 뭐죠? 됐습니까? 잡았습니까? 자, 전민성. 아, 자, 19대 9. 19대 9입니다. 19대 9. 10점 차. 극복할 수 없는 점수입니다. 이 점수는. 홍민우. 뭐 하나, 멋있는 거 한번 차고 가야죠. 예. 20대 9. 자, 20대 9. 아, 족구 신이 와도 극복할 수 없는 점수예요. 예. 박재희. 아하, 내 탓입니까? 아닙니다. 아, 하하, 유지영. 예. 자, 21대 9로, 예, 울산 하나가 8강을 진출했습니다.